안녕하세요, Travel Tube. 오늘은 아베의 한국 수출 규제가 오래가기 매우 힘들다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한국의 수출 규제를 시행했더라도 지금과 같은 타이밍은 결국 일본의 최악의 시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되며 정부는 관련 중소기업 각종 지원 및 소재 부품에 관한 대책을 세우기에 분주한데 특히나 일부 업종에서는 피해가 상당 기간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이야말로 이러한 수출 규제 및 한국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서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지표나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선 당장 지난주에 다시 시작되어 버린 미중 무역전쟁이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각종 증시는 추락 중인데 특히 화이트리스트까지 겹쳐버린 한국과 일본의 증시는 동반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은 가장 중요한 변수인 하나인 환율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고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원화, 달러화에 대해 모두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엔저로 여러가지 경제 지표를 유지하던 아베노믹스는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게다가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이제 엔저로 인한 경제정책은 더 이상 가져갈 수 없다는 것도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앞으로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엔화는 계속해서 트럼프발 미중 무역전쟁, 그리고 트럼프 경고로 인한 엔저 정책 불가능, 한국과의 수출 규제 등으로 장기간 엔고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내수로 눈을 돌려서 일본 내부적으로 경제 활성화를 시키자고 했을 때는 당장 시월에 소비세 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제는 팔 퍼센트로 올랐는데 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면 내수에는 좋은 영향으로 나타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삼 년간 소비지체가 일어나는 현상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일 무역협상이 구월 내외에 어느 정도 큰 틀에서 합의가 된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농산물과 자동차, 환율 문제가 본격 개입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일본은 미국에 일방적으로 엄청난 흑자를 보는 무역수지를 크게 양보하게 되는 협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국의 여행객 감소는 당장 대외 수입 부분에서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 데다가 한국의 반발로 인해 일본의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를 집중적으로 걸고 넘어지기 시작해 도쿄올림픽까지 전세계적 영향을 끼친다면 일본에서는 벌집을 건드린 셈이 됩니다. 이미 정부 차원에서 방사능과 관련한 일본산 농수산물 전수조사 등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베 내각에서도 당장 한국과 장기간으로 수출 규제 문제를 끌고 가는 것이 부담됩니다. 또한 미일 무역협상이나 소비세 인상 등 다른 문제는 어쩔 수 없이 맞닥뜨려야 하는 문제이지만 수출 규제는 정치적 문제로 직접 해제할 수 있는 카드라서 시간이 흐를수록 다른 경제지표나 대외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진다면 가장 먼저 손 뗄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외교 부분에서도 한국은 물론이고 북한, 미국, 러시아 등 어떤 곳 하나라도 대외적으로 제대로 잘 풀리는 곳이 없어서 외교 정책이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 매체조차 안 좋은 시기라며 빠른 수출 규제 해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베 내각의 억지스러운 행보가 대외적으로 갖은 악재와 겹쳐서 이중 삼중고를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운데 한국의 수출 규제는 정치적 명분 외에는 효과가 없고 한국의 반발은 거셈으로 가장 먼저 걷어들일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